때문에 우리 예비역 대령연합회를 중심으로 전 예비역 간부들 백만 명이 일체 걸기하였습니다. 기쁜 소식을 하나 전달합니다. 지금 우리 국내는 보도가 안 되고 있지만은 이 태극기 애국시민 세력의 이 애국심이 미국의 씨엔엔, 영국의 비비씨, 일본의 산케이시 신문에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백삼십 명의 외신 기자가 일제히 전 세계적으로 우리 애국시민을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이제부터 여섯 가지만 강조합니다. 먼저 저 특검에 경고한다. 특검은 일시적으로 검찰 기능으로서 국민들이 위임한 권한이다. 지금 무소불위의 권력과 그리고 오만한 태도로 특검을 하는데 특검은 공정하게 법적으로 수사하라. 특검의 오만한 수사를 중지하라.
중지하라.
특검은 겸손하게 법대로 공정하게 수사하라.
수사하라.
둘째, 촛불 집회입니다. 저 지금 광화문의 촛불 집회는 우리 국내 내란 음모 세력, 둘째 이적단체, 셋째 종북 용공 세력에 주도하는 겁니다. 거기에 간첩 이석기를 석방하라는 등 국가정보를 해체하라는 등 이것은 북한의 김정은의 지령에 의해서 내부의 불질서에 일어나는 촛불 세력입니다. 저 촛불 반란 세력을 금년에 우리 예비역 간부들의 총을 위해서 저들을 밀어내고 광화문의 대형 태극기를 게양하겠습니다. 박원순 시장은 들으라! 저 광화문의 촛불 시위를 즉각 인가를 중지하라!
중지하라!
촛불 집회를 중단시켜라! 촛불 집회를 중단하라! 대한민국 다음 세 번째 국회에 경고합니다. 국회에서는 아무런 제도 없는 우리 국군 간호장교 조대희를 붙잡다가 제일지옥을 하고 오만 불순하고 무소불위의 권력을 그러한 썩은 국회는 해산하라! 해산하라! 오만한 국회는 해산하라! 이번에 중국에 가서 사드 배치는 우리 국가의 생존에 관한 문제입니다.